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왁스입니다. 네, 이 왁스 같은 경우에서는 200일 이동평균선 돌파가 나와주면서 안착하는 흐름 이후에 현재 구간에서 약간의 음봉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거래량을 보셨을 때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현재 구간에서 윗꼬리를 달기는 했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 왜냐하면 지금 1년치 악성 매물 구간대에서 어느 정도 해당 매물들을 소화시키기 위해 약간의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이 왁스 같은 경우에서는 첫 번째 타점으로서 64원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200일 이동평균선 하단에서 이렇게 돌파 나와주면서 상승 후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해당 패턴 중에서 상승이 나와준 뒤에 이렇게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왁스 같은 경우에서는 단기적인 조정 구간 이후에 지금 추세선 라인이 상당히 예쁘게 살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추세선이 살아 있기 때문에 해당 추세선 라인을 따라서 쭉쭉 우상향할 수 있다. 상단에 있는 매물대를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패턴이 정말 많았어요. 코인시장 전반적으로 이 1년치 박스권 상단으로 이렇게 시세를 만들어가는 패턴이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 구간 같은 경우에서는 이 첫 번째 매물대 구간에서 매물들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고, 그리고 두 번째 매물대 같은 경우에서는 상단에 120원대에 지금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이렇게 매물대 구간에 걸려 있을 때마다 약간의 조정이 나오게 됩니다. 그럴 때 기가 막히게 타점을 잡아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또 조정 구간에서 들어가고, 이런 식의 매매를 진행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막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 위에서 매매를 하게 되면요, 결국에는 조정 구간이 나왔을 때 마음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조정 구간에서 꾸준히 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혹시라도 지금 약간의 마이너스가 좀 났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크게 걱정할 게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렇게 왁스 같은 경우에서는 2021년 때 장난 아니게 상승을 했었죠. 이렇게 총 1000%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던 코인이에요. 그런데 지금 저점 구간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상승을 했었던 이렇게 저점 매물대를 형성하는 곳에서 정확히 이렇게 쌍바닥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는 건 뭐다? 지금 바닥권에서 거래량까지 터져주면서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바닥권이다. 지금 바닥권에서 더 이상의 하락은 제한적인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걱정할 타이밍은 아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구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상당히 저점 구간에서 할인된 가격에 여러분들이 홀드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들 지금 코인 시장 상당히 호재가 가득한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ETF가 올해 안에 출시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코인 시장을 계속해서 괴롭히던 SEC도 최근에 꽤나 잠잠한 모습입니다. 리플이랑 지금 잠정적인 협의를 진행 중이다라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내년에 뭐가 있죠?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시즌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집중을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주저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게다가 지금 이 왁스코인에 대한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까지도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더더욱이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 매매를 하실 때 내가 여기서 좀 더 가지고 가야 되나? 아니면은 이때 좀 조정이 나오면 그때 더 담아봐야 되나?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네, 왜 그럴까요? 바로 여러분들께 확신이 없어서 그런데요. 왜 확신이 없을까요? 바로 여러분들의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면 떨어져, 내가 팔면 상승해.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을 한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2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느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2라고 010-7702-3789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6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50.48% 수익, 7월 리플 64.86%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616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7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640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2, 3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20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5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번호로 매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화끈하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